괴로움이 사라지는 이유. 오온의 법문. 부처님께서는 대승오온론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색수상행식, 이 다섯 가지는 한순간 머물렀다가 사라지는 흐름일 뿐이다. 우리가 나라고 붙잡는 몸, 감정, 생각, 습관, 의식. 그 어느 것도 영원히 고정된 것이 아니며 잠시 모였다가 때가 되면 흩어지는 인연의 바람일 뿐입니다. 기쁨도 슬픔도 사랑도 미움도 모두 오온이 만들어낸 파도 같은 것. 파도는 크게 일렁이지만 바다는 다시 고요함으로 돌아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오온의 흐름을 알면 괴로움은 실체가 없음을 알게 되리라. 오늘 하루 떠오르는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그저 한 걸음 물러서 지켜보세요. 그 순간 파도는 잦아들고 당신 마음 깊은 곳에 고요함이 드러납니다. 그 고요함이 곧 지혜이며 그 지혜가 바로 부처님의 길입니다.